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국책사업은 말 그대로 국가가 하는 사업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민간이 추진하기는 어렵습니다. 좀 어려운 말로 정책적 사업이라고도 하지만 때론 이게 정치적 사업이 되기도 하죠. 정치적 사업이다 하니까 감이 바로 느껴지시죠? 그렇습니다. 이게 때론 선거 열풍 속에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경부고속도로도 그랬고 세종특별시도 그랬습니다. 또 요즘 한창 말이 많은 이명박 정부의 대표적 국책사업, 이른바 4대강 살리기 사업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국책사업은 계획 단계나 추진 과정에서 꼭 갈등을 동반합니다. 대한민국 경제실록 그 19번째 이야기, 갈등 속에 추진됐던 대표적인 국책사업들의 비화로 엮어드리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최초로 명예의 전당에 등재되며 세계 최고의 공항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세계 1,700여 공항의 협의체인 국제공항협의회는 올해 신설한 명예의 전당에 서비스 평가 최우수 공항으로 인천공항을 등재했습니다.
Incheon has been named the best airport in the world since we began during doing this survey.
인천국제공항은 입국 수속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청결도를 비롯한 50여 개 평가 항목에서 90% 이상 늘 1위를 기록해왔다. 특히 올해는 사상 최대 흑자까지 기록했다. 올해로 개항 12년째에 불과하지만 전 세계에서 노하우를 전수받겠다고 앞다퉈 관심을 보이는 것도 이런 이유다. 그러나 인천공항이란 대형 국책사업은 알고 보면 진흙탕 속에서 핀 꽃이었다.
1990년 6월 15일 경향신문. 수도권 신공항의 입지는 영종도로 최종 결정됐다. 정부 발표에 따르면 2000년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중심축 공항의 역할을 담당하고 마하 3에서 5의 극초음속 여객기의 취항에 대비해 건설되는 신공항은 인천시 영종도와 경기도 옹진군 용유도 사이의 바다를 메워 생기는 약 1,700만 평의 부지 위에 1, 2단계 공사로 나뉘어 건설된다.
계획만 놓고 보면 당시로선 그야말로 꿈의 공항이었다. 그러나 그에 대한 반론이 시작됐다. 진원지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김정욱 교수를 중심으로 한 환경과 공해연구회라는 단체였다.
아, 곽 교수님, 마침 계셨군요.
아, 예. 안 그래도 전화를 드릴까 하던 참인데 잘 오셨습니다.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 예.
박 교수님도 신문 보셨죠?
아휴, 보고 말고요. 이런 재앙이 또 어디 있습니까?
아, 그러게 말입니다.
에휴,
공항이라는 걸 이런 식으로 뚝딱 만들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신문 쳐다보면서 한숨만 쉬고 있던 참입니다.
이 정권이 본래 정통성 없는 정권을 이어받은 거야 만천하가 다 알고 있지만 이렇게 환경의식까지 없는 정권인지는 몰랐습니다.
지역 발전 문제, 생태계 문제, 효용성 문제. 뭐 하나 만족시키는 게 없잖아요.
누가 아니랍니까? 아, 김 교수님, 이참에 영종도나 가보실까요?
아, 그거 좋겠군요. 그럼 출발하시죠.
아니, 지금이요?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지금 가시죠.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종도하고 저쪽에 있는 용유도를 하나로 만들고 그 위에다 공항을 짓겠다는 거죠.
예, 그런가 봅니다.
아니, 이런 갯벌에 공항이라니.
지금 봐서는 누가 여기까지 와서 비행기를 탈까 싶습니다. 아, 김 교수님, 이 갯벌이 전부 얼마나 된다고 했죠?
460만 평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 계획을 보면 이 영종도하고 용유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삼목도, 신불도까지 다 메워서 새로운 영종도를 만드는 셈이죠.
커다란 영종도가 생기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메꾸죠?
매립토를 4, 5m로 쌓을 경우 계산해보니까 2.5톤 트럭으로 800만 대 분량입니다.
800만 대요? 아이고, 예. 그럼 갯벌은 완전히 죽는 거군요.
선진국에서는 갯벌을 살리자는 운동이 벌어지는데 이 나라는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갯벌마저 묻어버리기로 작정한 거 아닙니까?
아유,
에이, 이런 괘씸한 사람들.
갯벌 매립 문제는 대체로 두 가지 문제를 야기했다. 우선은 환경적 영향 문제였다. 지난 2011년 당시 국토해양부가 펴낸 국책사업 관련 백서에는 환경 측면에서의 반대 측 여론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다.
반대 측은 영종도의 안개 발생일수가 49일에 달해 세계 국제공항 중 안개가 가장 많이 끼는 김포공항과 마찬가지로 항공기 운항에 지장이 클 것이며 기후변화에 따른 해일의 위험이 높은 서해안에 위치해 이에 따른 공항시설의 붕괴와 항공기의 피해가 예상된다고 주장하였다. 또한 영종도 일대는 연간 철새가 10만 마리 이상 통과하는 우리나라 4대 철새 도래지로서 비행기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행 안전상 대단히 위험하다고 했다. 새떼에 의한 항공기의 기계적 손상이나 항공 참사가 예상되는데 1991년 한 해 동안 김포 6건, 김해 7건, 제주 2건 등 22건의 버드 스트라이크가 발생하였으며 인천국제공항은 그보다 심각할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이진설 경제수석. 혹시 서울대학교 김정욱 교수란 사람 알아요?
이름은 알고 있습니다만 무슨 일이십니까, 각하?
네, 듣자니 그 김정욱이란 양반이 주도하는 무슨 모임이 있나 본데 반대 의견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전혀 못 들었습니까?
김정욱 교수란 사람이 환경운동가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환경운동 차원에서 거론하기로 말하면 해당 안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하기는 외국 환경운동가들도 그렇더구만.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실랑이를 벌이고 말이지.
그렇습니다, 각하. 환경론자들은 무엇이 됐든 꼬투리를 잡아야 자신들의 존재감이 유지되니까요. 자전거 페달 같은 존재들입니다.
아니, 자전거 페달?
예, 자전거는 페달을 밟아줘야 앞으로 달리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 밟던 페달을 안 돌려주면 넘어지지.
환경론자들이나 시민운동가들의 속성입니다.
그럼 뭐 대단히 신경 쓸 일은 아니구만.
마음 놓으셔도 될 겁니다.
그러나 그게 그렇지 않았습니다. 1992년, 그러니까 영종도에 신공항을 만들겠다는 발표가 나고 2년 뒤부터는 상당히 구체적인 반대론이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네, 다음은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김정욱 교수님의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김정욱입니다. 정부가 지금 영종도에 신공항을 지으려고 기초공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직은 영종도가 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이대로 두고 있으면 조만간 그 땅은 우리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유린될 겁니다.
1992년 6월 인천시 남구 서해호텔에서는 서울대학교 김정욱 교수를 주축으로 인천미래사회연구소와 공동으로 세미나를 열었다. 이 자리에서 김 교수 등은 구체적으로 이 문제를 내놓으며 공항 건설 연기를 요구했다.
우선은 이 지역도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한구역 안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얘기냐? 인구 집중을 유발시키는 시설이 금지된 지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인구 영향평가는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또 공항 건설에 따른 바닷모래 준설로 중금속이 생길 텐데 그런 오염물질들이 송도 앞바다까지 확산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장 누가 피해를 봅니까? 평생 물고기만 잡아온 어민들입니다. 그런 피해 대책도 전무합니다.
자, 어민 여러분 진정하시고 조금만 더 들어주십시오.
이 신공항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국민적 합의까지는 아니더라도 지역 주민 설명회 같은 거라도 있었느냐는 겁니다. 그래놓고선 지금 정부는 기공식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세미나가 열린 뒤 청와대에서는 당장 관계장관 회의가 열렸다.
각하께 아직 보고는 안 드렸습니다만 우리끼리라도 우선 정리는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루빨리 대응 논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건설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대응 논리를 만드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그쪽 논리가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환경적인 문제는 그렇다 하더라도 바닷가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태풍이나 지진 같은 건 상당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건 그렇습니다. 실제로 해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서해안에 해일이 한번 닥치는 날이면 영종도의 모든 시설을 일시에 잃을 각오를 해야 합니다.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대응 논리를 하루빨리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환경이나 기상학적 측면에서 그 어느 것 하나도 가벼운 문제가 없었다. 곤혹스러운 일이었다. 국토해양부 백서가 밝히고 있는 이에 대한 정부의 대응 논리는 이랬다.
정부는 어떤 공항이든 조류 충돌 사고 문제를 안고 있으나 대부분 피해가 경미하고 인명피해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는 방식으로 설득한다. 또 이 문제는 우선 조류 서식지를 새롭게 조성하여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고 인력과 각종 장비를 동원해 조류가 공항에 서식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한편 안개일수가 많은 것은 최신 항공기 계측 유도장치 등을 통해 해결할 수 있으며 1904년에서 1985년까지 지난 80년간 우리나라 내륙으로 내습한 태풍 60여 개를 분석해보면 영종도 지역에 도달할 때는 이미 세력이 약화되어 태풍 피해가 거의 없다고 대응한다. 그리고 방조제 높이도 인근 해안 지역의 호안 및 방조제보다 1에서 2m 정도 높아 해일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고 대응한다.
각하, 환경 전문가들 지적은 크게 개념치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내 보기에도 대응 논리는 잘 만들었는데 실제로 그 논리가 맞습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교수들 주장이지만 저희에게도 그만한 싱크탱크는 있습니다. 해외 유학파도 많고요.
생각지도 않은 환경 전문가들 반대라니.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그렇긴 합니다.
그 김 교수 그 사람, 도대체 이런 대형 국채사업에 왜 끼어드는 겁니까? 예? 저희가 뭐예요?
저희야 있겠습니까만.
아니라면 정부가 수조 원을 들여서 시행하는 대형 국책사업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건 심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고속전철이다, 새만금이다, 청주공항이다, 국책사업이 줄줄 있을 텐데 이래서야 국책사업 하겠어요?
그렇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부터 제동을 걸고 그 제동을 허용하면 문제가 심각해질 겁니다.
5공화국 때는 찍소리도 못하던 사람들이 말이지. 에? 이거 나를 물러보는 겁니까 뭡니까?
각하, 5공화국에서는 이런 국책 사업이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긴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는 이런저런 국책 사업들이 많았습니다. 경부고속도로도 있었고 포항제철도 있었고요. 그러나 5공화국 때는 재정여건 때문에 정부의 대형 개발 사업은 주춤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 들어 다시 본격 추진되기 시작한 건데, 그런데 6공화국 때는 달라진 게 있죠. 바로 국민들의 주장이 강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정부가 하란다고 해서 극우로 따라했던 시절은 저물고 있었던 겁니다.